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고주파 이야기 좀 더 알아봐야 되는데 뭐 간단하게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몇 가지 정리를 해드리면, 이 전기차에서 앞으로 이 고주파 소음들은 계속 아마 문제가 제기될 거고, 업체와 제조사 그리고 또 소비자 간의 갈등이 아마 심화될 겁니다. 이 고주파음은요, 주로 십 대, 이십 대 청력이, 청각세포가 좀 민감하신 분들이 더 잘 듣고요. 나이가 이제 많으신 분들은 잘 못 듣는 경향이 있습니다. 예민하신 분들은 뭐 연령대가 높으셔도 들으시는데, 대체로 한 삼십, 사십 대 이후가 되면 잘 못 들으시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서비스 센터에서 뭐 가지고 싸우냐면, 젊은 학생이나 대학생들이 난 고주파 때문에 미치겠다, 엥, 웅, 잉 하는 소리 때문에 미치겠는데 이게 안 들리냐 그러면 에이에스센터 기사분은 안 들린답니다. 진짜 안 들리는 경우가, 그래서 얘기를 하는 건데 그거 가지고 옥신각신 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한번 들리기 시작하면 이 육천삼백 헤르츠대의 소음이 굉장히 청각을 자극하는 스트레스성 소음이거든요. 이게 뭐냐면은요, 이 전류의 노이즈예요. 노이즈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막 튀는 겁니다. 진동을 일으키는 거예요. 어디에서 진동을 일으키냐면 이 파워 모듈 쪽에 phase라고 있습니다. Power choke, MOSFET, 그리고 capacitor로 구성되어 있는 이 파워 반도체 쪽에서 나오는 건데, 그 중에서 이제 power choke 쪽에서 예전에는 이 아날로그 방식으로 설계를 할 때는 power choke 코일이 있었어요. 이거 코일 진동입니다. 코일 진동이 웅 하고 나요. 이게 주로 그래픽 칩셋, 아무래도 이제 이 피씨에서 전력을 많이 소모하는 부품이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켜자마자 사가지고 왔는데 막 잉 그러면은 예, 그때부터는 아, 이제 불량 걸렸구나. <laughs> 근데 이제 요거를 에이에스한테 가서 뭐 해결하는 경우도 있지만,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이제 록타이트 사공일 네, 실리콘 계열의 접착제를 가지고 이제 코팅을 하면은 또 소리가 없어지는 뭐 각자의 팁도 가지고 있는데, 이러다 보니까 전기차에서 이런 파워 모듈 쪽에서 발생하는 고주파음, 이런 소음들이 굉장히 많이 크게 대두될 겁니다. 워낙에 전장들이 많이 사용이 되고요. 그리고 가장 또 염려가 되는 부분이 이 스위칭을 아주 빠르게 높게 해야 되는 이 파워 모듈 쪽 아이지비티라는 반도체가 쓰입니다. Insulated Gate Bipolar Transistor. 이게 MOSFET에서 좀 더 고전압을 견디기 위한 파워 반도체인데 구성은 똑같아요. Power choke, 또 파워 반도체, 그리고 capacitor. 이게 한 phase를 구성이 되어 있고, 전기차는 이 인버터 쪽에 이 파워 모듈의 개수가 많이 들어갑니다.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공정에서 전류 노이즈를 제대로 잡지 못하는 그런 power choke 부분에서 만약에 소음을 발생시킨다 그러면 이제 잉 찡 하는 소음이 발생할 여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보통 육천삼백 헤르츠면은 캐리어 주파수로는 조금 낮아요. 그러니까 사실 이 파워 반도체 쪽보다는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이쪽 소음은 아니고 전장 쪽에 파워 모듈 쪽에서 나는 게 아니냐. 근데 전장 쪽에서 파워 모듈이 그런 소음을 내게 되면은 이제 무슨 문제가 있냐면 전기차는 소음이 없잖아요. 엔진이 구동이 안 된단 말이에요. 원래 전장이 요즘 엔진차에도 많이 들어가는데 시동을 딱 걸면은 웅 하고 화이트 노이즈가, 엔진 소리가 막 발생을 하니까 거기에다 붙여버리는 거예요. 그러면 엔진차는 소리가 나더라도 사용자들이 그걸 인지를 못하는데, 전기차는 일단 소리가 안 나지 않습니까? 그리고 엔진이 없으니까 전기 모터가 서행을 하거나 멈춰 있으면은 그 소리가 너무나 명확하게 들리는 거예요. 그러다가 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달리게 되면 안 들린다가 아마 그 소음이 묻히는 게 아닌가. 이게 들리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고통을 주지만 소리 자체는 크질 않습니다. 파장 자체가 귀에 꽂히면서 스트레스를 주는 그런 파형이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건데, 요게 또 주변 소음에 잘 묻혀요. 그러니까 그래서 안 들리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, 어떤 분들은 또 그 고속에서 또 나는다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. 고속에서 나고 특정 영역에서만 나고 그 속도가 지나가면 또 소리가 나지 않는다. 아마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인버터 쪽 파워 모듈 쪽에 그 주파수하고 맞아가지고 거기서 생기는 그 주파수 대역에서의 소음이지 않을까. 그러면 이제 파워 모듈 쪽, 그 인버터 쪽에 파워 모듈 쪽으로 의심을 하게도 되는데, 하여튼 다양한 원인들이 있겠지만 가장 기본적으로 전기차는 이런 소음들이 앞으로 계속 날 겁니다. 계속 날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어떤 분들에게는 이게 명확하게 들리고 어떤 분들에게는 잘 안 들리고 인지 못할 수도 있어요. 신체적인 특징에 따라서 주로 젊은 분이나 청각이 예민한 분, 이런 분들은 명확하게 듣는데, 나이가 드시거나 청각이 예민하지 않는 분은 나이가 어리시더라도 못 들어요. 그러니까 이게 케바케란 말이죠. 그러면 이제 에이에스센터에 가서 내가 이 소리를 가지고 웅 소리 너무 괴롭습니다 하고 했는데, 실제로 메카닉 같은 경우에는 어, 저는 안 들리는데요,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. 그게 진짜 안 들려서 그럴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해결하기가 너무 어려운 문제고, 지금 자동차의 전장이 너무 많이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마이콤이 들어가는 그런 그 전장들이 너무 많아서 이게 각각 어디에서 나는지 제조사가 하나씩 하나씩 다 탈거해서 주행해보고 붙여서 다시 주행해보고 해서 그 원인을 찾아야 됩니다. 그리고 요 전장들이 부품의 어떤 불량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모든 차에서 다 일어나지 않을 가능성도 있고, 일부 차, 예를 들어서 수율이 떨어져 가지고 특정 피씨비에 문제가 생겼는데 그 피씨비에서 이런 전류 노이즈를 잡지 못해서 생기는 전류가 막 진동하는 그런 노이즈가 그 몇 개의 부품에서 발생하게 되면은 이게 몇 대 안 되는 차에서만 발생을 국지적으로 할 수 있으니까 이거 전반적인 문제점을 확실하게 잡아내서 해결하기가 진짜 어려운 문제입니다. 제가 보기에는 이거 전기차에서 근원적인 해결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다, 이렇게 보고 있어요. 앞으로 이 전자파 관련된 고주파음과 관련된 이런 소음들은 계속 제기될 겁니다. 계속 제기되고 원인을 그때마다 분석하겠습니다. 그런데 뭐 어디에서 나는지 원인이 뭐 정확하게는 뭐 이런 식으로 시간 지나다가 뭐 다른 해결책이 나올 수 있지. 뭐 noise cancelling이라든지 아니면은 가상 사운드로 덮는다든지. 지금 전기차에서 자꾸 가상 사운드 만들어 가지고 이거 즐기세요 하는 이유 중 하나가 엔지니어들이 이런 문제를 알고 있어요. 엔지니어들이 이게 기판 설계 잘 하고 전장 설계를 잘 하더라도 이게 수율이 안 맞게 되면은 제품의 불량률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다 보면은 어떤 피씨비에서 어떤 식으로 이런 노이즈가 발생을 해서 고주파음을 낼지 몰라요. 이 엔지니어도 몰라요. 이거는 조립 과정에서 또 생산 과정에서 생기는 문제이기 때문에 수율 문제에 따른 것까지 예상할 수가 없거든요.
그러니까 어, 엔진의 다양한 사운드를 저희가 만들었습니다. 가상 사운드를 즐기십시오 라고 만들어 놓으면 그 소리들이 설사 발생하더라도 그 소리에 묻힐 수 있게 되는 그런 의도가 좀 있어요. 이건 아마 엔지니어들은 그렇게 얘기하면 아니요, 아닙니다. 여러분들 감성적으로 즐기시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지 절대 그런 의도 아닙니다. 이렇게 얘기할 건데 실상은 좀 그런 의도가 있습니다. 그리고 자꾸 이제 뭐 그 active noise control 같은 그런 역상 사운드를 만들어 가지고 뭐 실내 정숙하게 만들려고 하고, 그리고 또 저희가 가급적이면 그런 옵션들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정숙함을 누리세요 하는 것도 전기차에서 그런 문제가 계속 불편감으로 대두가 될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들이 전기차에서 이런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이상하게 생각할 거 없어요. 전기차는 그런 전자파의 불편을 노출하기가 굉장히 좋은, 좋다? 그러니까 좀 이상하네요. 그리고 그런 문제점들을 노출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고, 그리고 또 그 소음을 잘 듣는 분에게는 예, 스트레스가 느껴지는 그 소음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예요. 그러니까 요거를 아마 이제 품질 검수 큐씨를 좀 더 엄격하게 하고, 제조사에서도 이런 전자파 소음 관련해서 다양하게 주파수 분석을 하고 결과적으로 품질을 높이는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자동차는 뭐 일반 피씨라든지 전자제품은 얼마 안 하잖아요. 뭐 끼테야 뭐 몇십만 원에서 몇백만 원 정도인데, 이거는 뭐 사오천만 원, 전기차 요즘 비싼데 그렇게 사서 이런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러면 정말 괴롭거든요. 그래서 아마 그 차마다 증상이 다를 거예요. 어떤 차들은 뭐 전작에 뭐 예를 들어서 뭐 키보드 이 패널 있잖아요. 뭐 그런 걸 교체를 해봤더니 없어졌다. 어떤 거는 뭐 다른 전장을 교체를 해봤더니 없어졌다. 어떤 거는 뭐 인버터 쪽에 파워 모듈 쪽 기판 피씨비를 교환했더니 없어졌다. 패턴이 다 다를 겁니다. 그래서 어디에서 특히 어떤 문제가 발생될 것인지 이걸 규정해 가지고 한 번에 해결할 수가 없다. 그러니까 증상이 생기게 되면은 그 증상을 다양하게 원인 추적을 해서 해결하는 데 중점을 둬야 되는 그런 복잡한 문제다. 아마 이렇게 인지를 좀 하시는 게 일단은 마음가짐을 그렇게 갖게 되면 편하잖아요. 네, 그래서 저희가 아, 정확한 원인은 좀 더 알아봐야 되는데 중간에 이런 이러한 문제점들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중심을 잡으시면 좋지 않을까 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 영상도 편집 없이 무편집으로 그냥 보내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